오늘이 마지막인데요. 민수기 36장의 말씀을 함께 봅니다. 민수기 36장 총 13절까지의 말씀이 있는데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을 읽겠습니다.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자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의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 중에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에 종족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브핫의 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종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있었더라. 함께 읽습니다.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위의 도피성과 살인자에 대한 규례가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았습니다. 부지 중에 사람을 죽인 자들은 도피성으로 피할 수 있었죠. 그리고 그들은 그들의 목숨을 부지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도피성에 영원히 거주하는 것이 아니라 대제사장이 죽으면 그들은 도피성에서 나와 자유인의 신분이 될 수 있었어요.
돈으로는 그것을 할 수 없었지만 이 대제사장이 죽었을 때 그의 피가 그들의 생명을 위한 속죄제가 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어제 말씀 가운데 함께 나눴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도피성의 규례들을 묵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얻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서 우리가 얻게 된 진정한 자유함에 대해서 어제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민수기 36장은 민수기의 마지막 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주의해야 할 세 가지 규례를 주셨는데, 두 가지는 우리가 어제까지 묵상한 민수기 35장에 기록된 내용이고, 마지막 한 가지 규례가 오늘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어요. 앞에 두 가지는 우리가 묵상한 대로 레위인들에게 땅을 주지 않는 대신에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진 48개 성읍의 레위인들이 살게 하신 것과 그 중에 6개 성읍을 도피성으로 지정해서 과실치사를 행한 사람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도록 하신 것이 앞에 두 가지 규례고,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민수기 36장에 기록된 마지막 규례는 딸들이 아버지의 땅을 상속받았을 경우에 어떻게 이것을 다시 한번 처리할 것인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먼저 오늘 말씀은 므낫세 지파의 두령들이 모세와 이스라엘의 족장들에게 나와서 시민법, 상속법이 부당하다면서 문제를 제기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1절에 보니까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의 자손 종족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사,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다. 그러니까 그 이전에 우리가 27장에서 나눴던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이 땅을 물려받게 한 것으로 말미암아 뭔가 법에 빈틈이 생겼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빈틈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만약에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아버지의 기업을 물려받게 한 이것을 두고 만약에 이 딸들이 다른 지파 남자들과 결혼을 하게 되면 이 다른 지파 남자와 결혼한 그것으로 인해서 다른 지파의 땅이 되어버린다라는 것이죠. 이 딸들이 만약 다른 지파 사람과 결혼하면 하나님이 므낫세 지파에게 나눠주신 이 대대로 물려주신 땅이 다른 지파에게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딸은 시집을 가게 되면 그 남편의 소유가 되므로 딸의 소유가 되었던 그 땅들도 이 남편의 소유가 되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비록 이 현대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이 계속해서 대를 거듭하다 보면 정략 결혼들이 이스라엘 땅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정략입니까? 땅을 노리는.
이들 가운데 욕심에 눈이 어두워서 땅 때문에 결혼을 하고 땅 때문에 이들이 이혼을 하게 되는 이러한 일들이 벌어질까봐 이들이 어떤 이런 문제를 제기하게 된 것이죠. 모세는 길르앗 지파가 제기한 문제를 두고 어떻게 반응합니까? 하나님께 들은 말씀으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자기 아버지 땅에 대한 상속권이 자기들에게 있다며 문제를 제기했을 때처럼 다시 한번 모세는 하나님께 이 문제를 가지고 나아갔던 것이죠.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지혜를 근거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5절에 보니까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들에게 조언하기 시작합니다. 어떠한 조언이 제시됩니까? 그 해결책이란 딸들이 아버지의 기업을 잇는 경우에 같은 지파의 남자와 결혼해야 한다라는 것이었어요. 물론 이 해결책이 진짜 해결책이 되기 위한 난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슬로브핫의 딸들이 이 제안을 받아들이는가 하는 문제였어요. 이 딸들이 모세의 제안을 받아들인다면 이 제안은 규례가 되어서 또 다른 딸들이 아버지의 유산을 물려받게 될 경우 영원히 이것이 규례가 되어 적용되겠지만, 만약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이 제안을 거부한다면 모세와 이스라엘로서는 곤란한 상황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모세의 이와 같은 제안, 그러니까 딸들이 아버지의 유산을 물려받았을 경우 같은 지파의 남자들과만 결혼해야 한다는 이 제안에 대해 슬로브핫의 딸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슬로브핫의 딸들은 같은 지파에서만 배우자를 찾으라는 이 모세의 명령에 순종합니다. 이들이 자기 숙부의 아들들에게 결혼했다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어요. 자기 권리를 찾기 위해 목소리를 냈던 그들이 용기 있게 27장에서 이 우리 아버지의 땅을 우리에게 주십시오라고 용기 있게 나아갔던 이 패기 있던 이 젊은 처자들이 이 마지막 순간에 자신의 권리를 말없이 양보했던 것입니다. 왜 이들이 자신의 권리를 양보했습니까? 바로 공동체의 평안을 위해서, 공동체의 질서를 위해서 이들이 자기의 권리를 일부 포기했다라는 것이죠. 딸들의 유산에 대한 규례를 정하는 것, 이것으로 민수기서의 말씀이 마무리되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민수기서가 굉장히 큰 내용들을 담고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출애굽에서부터 광야 생활을 지나서 모압 평지에 이르기까지 전체 출애굽 여정을 담고 있는 책이 이 민수기서였습니다. 그런데 이 민수기의 결론 부분이 딸들이 상속받은 땅을 지키기 위해 다른 남자에게, 다른 지파 남자에게로 시집을 갈 수 없도록 정하셨다라는 내용, 어떻게 보면 다수 허무한 결말이라고 보여지기까지 해요. 앞에서 굉장히 장황하게 이야기해놓고 큰 이야기들을 해놓고 결국에는 딸들의 어떤 상속 문제, 땅에 대한 상속 문제가 어떻게 보면 이 결론이 될 수 있는가라는 생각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 말씀의 의미가 있습니다. 민수기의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역사가 인간의 작은 순종으로 마무리되어진다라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작은 순종으로 완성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 민수기의 마지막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작은 양보가 하나님의 큰 역사하심을 이룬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이 주고 있는 어떠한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먼저 하나님의 규례가 한 지파의 문제 제기를 통해 수정되고 보완되는 것을 봅니다. 이 땅을 유산으로 받는 문제는 이미 슬로브핫의 딸들을 위해서 한번 개정되었던 법이죠. 한번 개정되었던 규례입니다. 그런데 오늘 므낫세 지파의 문제 제기로 인해서 다시 한번 이 규례가 수정되어져요. 그렇다면 원래 이 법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빈틈투성이의 법을 주신 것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정의와 사랑이라는 큰 법 안에서 가장 이상적인 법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그 법 안에서 여러 가지 별도의 조항이 필요했던 것이죠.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이라는 기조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법들이 개정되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그 정의와 사랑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한번 정한 거니까 너희가 임의로 변경할 수 없어 라고 말하는 것이 정의와 사랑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기에 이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이 사랑이라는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내가 얼마든지 이것을 수정하고 보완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섭리를 오늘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키고 있는 우리 안의 규칙들이 하나님이 정하신 큰 원칙에서 벗어났거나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에 미흡한 경우 수정하고 보완하고 우리는 그것을 개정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줏대 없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크시기 때문에 한 번 정한 법은 끝까지 지켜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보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기꺼이 우리의 법들을 개정해 나가는 것, 우리의 문화를 바꾸어 나가는 것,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것은 이 과정 가운데 모세가 보인 태도입니다. 이미 한번 바뀌었다라며 므낫세의 의견을 묵살하지 않고 다시 한번 그들의 사정을 헤아려서 그래 너희 말이 옳다라고 말해주었던 이 모세의 마음.
이 하나님께서 모세의 태도를 통해서 법이 바뀐 것보다 오히려 더 하나님의 나라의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민수기 36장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말씀이 이야기해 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는 한 발 양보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서로 배려하는 것으로 완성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흔히 우리가 미국을 소송의 왕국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요즘 한국에서 들려오는 한국의 뉴스들을 보면 한국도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모든 것의 법의 잣대를 들이대고 시시비비를 가려내는 것이 최고의 가치라고 착각하는 것이죠. 법대로 하자, 소송을 걸고 변호사를 선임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그것이 진리이고 그것이 선인 것처럼, 그리고 변호사가 판사가 이야기해주는 그것이 마치 최선의 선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사회가 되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사회는 점점 각박해지고 메말라져 갑니다. 오늘 모세가 므낫세의 의견을 묵살하지 않은 것은 그로서는 리더십의 권위를 내려놓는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모세가 한 발짝 양보하자 슬로브핫의 딸들은 모세의 제안을 받아들이는 것으로 이 규례를 완성하게 됩니다. 서로 한 발짝씩 양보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 서로 한 발짝씩 양보하니까 이 양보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어떤 아름다움이 이 이스라엘을 통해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로 한 발짝씩 양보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시민들이 살아가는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법보다는 상생입니다. 규칙보다는 포용과 관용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적용할 때 우리에게 가장 큰 원칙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든 자신의 역량을 사람의 구원에 쏟아부으시는 것처럼 무엇이 사람을 살리는 방향인지 우리가 항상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법보다, 시시비비보다, 무엇이 옳은가라는 다툼보다 어떠한 것이 과연 우리가 함께 살아갈 수 있는가, 어떠한 것이 서로 살아갈 수 있고 저 사람을 살리는 방법인가, 먼저 그것을 생각하는 것이 구원을 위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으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까지 허락하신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완고하고 완악한 마음이 있다면 내려놓고 서로 한 발짝씩 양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되기를, 그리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이 민수기 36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알려주심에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가 시시비비를 가리고 내가 옳다라고 주장하는 것에 앞서서 한 발짝씩 양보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정말 거룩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 부족하고 별 볼 일 없는 인간의 작은 순종으로 완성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섭리, 그 섭리에 감사하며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주께 드립니다. 성령이여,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